안녕하세요. 디지털 금융범죄의 전문성을 자랑하는 리앤컴퍼니 이태훈 변호사입니다. 미필적 고의라는 것은 뭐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확정적 고의와 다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 단어들이 굉장히 어렵죠. 확정적 고의다라는 것은 내가 이 범죄임을 알고 실질적으로 범죄를 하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이 범죄를 진행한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확정적 고의라고 하는 것이고요. 미필적 고의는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이, 이게 범죄인지 알지는 못했지만 내가 하는 것이 뭔가 이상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것은 미필적 고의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이 듣기만 해도 조금 모호하지 않습니까? 경찰이 물론 입증해야 되겠지만 뭔가 당신 알고 있었죠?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나요? 이런 수사관의 질문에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는데 제가 범죄인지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필적 고의를 인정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미필적 고의가 그만큼 모호한 개념이고 조금 나쁘게 말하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정도의 수준이 되는 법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적절한 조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보이스피싱 범죄가 아닌 다른 범죄에서는 미필적 고의를 인정하기 위해선 다양한 노력이 필요해요. 수사관이 이걸 입증해야 되고 검사가 이걸 입증해야 됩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에는 사회에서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많이 광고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미필적 고의를 인정해야 된다, 이런 굉장히 섬세하지 못한 법리로 미필적 고의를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미필적 고의라는 것이 보이스피싱에게 왜 많이 적용이 되느냐, 이것이 점조직으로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요즘 리딩방, 로맨스 스캠 이런 사건들도 보이스피싱 또는 전기통신 금융사기로 일괄해서 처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행위 자체가 굉장히 특이하기 때문에 미필적 고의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버리는데요. 그 결론 자체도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죠. 공모하였기 때문에 당신이 미필적 고의로서 이 사기에 방조한 것이다, 이 사기에 가담한 것이다, 이런 결론으로 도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성명불상의 자로부터 점조직으로 운영되는 보이스피싱이기 때문에 공모 부분이 언제 공모했는지, 누구로부터 공모의 의사를 전달받았는지, 또는 사전적 공모인지 사후적 공모인지 이런 부분이 특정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뭔가 당신이 이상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공모했다고 보아야 하고 그것이 특정되지 않더라도 처벌할 수 있다, 이런 수준의 법리가 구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법률가들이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보이스피싱이 거악이기 때문에 이것을 척결하기 위해서 일정 처벌을 필요하다, 그것은 동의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수거책, 운반책 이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겠죠. 더 나아가서는 일반적인 사기하고 보이스피싱 사기하고는 굉장히 처벌의 수위를 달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억, 삼억 정도 편취를 한 일반 사기 사람들은 그 금원을 모두 자기가 수익하고 평균적으로 이 년 정도의 형을 선고받는데요. 대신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실질적으로 수익한 게 이억, 삼억이 되지가 않죠. 본인이 돈을 받고 누구한테 건네주었는데 공소금액이 이억이다, 삼억이다 책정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일 년, 이 년 정도의 형이 나오니까 일반적인 범행과 형평성을 비교해 보더라도 굉장히 어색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혐의 또는 기소유예 받기 위해서는 본인이 정말 무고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기망을 당했다거나 처음에 이 일을 제안받았을 때 어떠어떠한 내용으로 설명을 듣고 이 일에 가담하게 되었다는가, 이런 것들이 어떤 자료로서 입증이 되면 굉장히 좋거든요. 뭐 텔레그램 내역 또는 문자 내역, 그리고 전화한 내역들, 이런 것들 수집한 것도 좋고요. 종합적으로 자료를 보았을 때 무혐의가 나올 수 있다라는 수준의 범죄라면 경찰 단계에서부터 조사를 적극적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진술의 신빙성이 제일 높다고 보느냐 한다면 제일 처음 조사입니다. 제일 처음 조사 때부터 자신이 무고함을 또는 자신이 이 범죄와 상관이 없음을 적절히 진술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변호인의 조력을 필수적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요즘 고수익 알바라고 하면서 본인의 계좌를 사용하게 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코인 거래를 하는데 계좌가 필요하다라고 하거나 돈을 넣으면 그에 상응하는 코인을 주겠다, 그런 알바를 하면은 고액의 수익을 주겠다라고 하는 알바를 제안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막상 뭐 돈이 궁하거나 하면 혹시 문제가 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일에 접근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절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와 관련해서 공익광고에 대해서도 한마디 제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보이스피싱에 대한 공익광고가 보면 대부분이 이러이러한 내용들의 연락을 받았다, 전화를 받으면 이것은 보이스피싱이니까 조심하세요 라고 하는 공익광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피해자를 기준으로 하는 것인데요. 본의 아니게 가해자가 된 사람도 있죠. 본인들이 어떤 제안을 받으면 이것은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내용의 공익광고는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의 공익광고도 적절히 이루어져서 본의 아니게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하지 않도록 하는 공익광고도 있었으면 한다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마지막으로 어, 계좌 지급 정지되신 분들 또는 본의 아니게 보이스피싱에 가담하게 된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인데요. 나는 뭐 모르고 했으니까 상관이 없겠지 어, 생각하고 뭐 적극적으로 임하지도 않고 경찰 조사에 그냥 혼자 들어가신다거나 또는 지급정지된 계좌를 그대로 놔두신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어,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는 것이고요. 내가 왜 몰랐는지, 그리고 내가 미필적 고의가 왜 없었는지, 내가 왜 속게 되었는지를 적극적으로 소명하는 데는 변호인의 조력이 적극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소명하시고 사고가 나면 수습하는데 힘을 기울이셔서 사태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계좌 지급 정지를 당하였거나 또는 보이스피싱 범죄 본의 아니게 연루된 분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계좌 지급 정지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고 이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앤컴퍼니 이태훈 변호사였습니다.